보자, 또 이거 뭔지 보자. 이거 둘이 하는 거야. 둘이 게임하는 거야. 봐봐, 아빠 알려줄게. 여러 명이 할 수 있네. 네 명이 할 수 있다. 어떤 버스를 할 겁니까? 어떤 버스 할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버스를 고르세요.
나 이거.
이 버스를 할 거예요?
네.
세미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아빠가 여기 카드가 있잖아. 이 카드를 여기에 놔줄 거예요. 자,
가둘.
또 그 위에 거는?
가둘살.
그 위에는 뭐 있어요?
마토스.
마토스는 뭐예요?
몰라.
비행기.
비행기. 마.
봄이는 뭐야?
마가 들어가요.
봄이는 뭐야?
나는 엘리트.
마쏘.
마쏘.
그리고 뭐 있어요?
나나나.
아니, 이거 가만히 있어. 당나귀지. 당나귀가 히브리어로 뭐라 그랬지?
가말.
חמור.
가몰 가말.
גמל은 낙타. 자, 이제 여기에서 이 히브리어 글자로 찾아가지고 여기다 빨리 똑같은 단어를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시작!
알렙.
알렙을 맞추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글자를 맞추는 거예요. מטוס כדור. 보미는 봐봐. 여기 חמור, מסוק. 요 글자를 여기다 빨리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시작! 이거 같은 글자 아니지, 봄아. 같은 글자를 찾았어요.
잤어요, 다시도. 따따따.
뭔데?
에이.
헤이가 여기 있어? 같은 글자가 있어? 없습니다. 다시 찾아보세요.
이거 찾았어요.
어디?
가들.
아, 그럼 그 자리에 딱 갖다 놓으세요.
살.
그게 뭐야? 레시.
Yes!
찾았어요. 또 찾아보세요.
Yes! Yes!
봄이 빨리 찾아.
따뜻해.
뭔데? 봐봐.
헤이.
헤이는 안 들어가요, 여기에. 헤이는 없어요. 다른 거 찾으세요. 빨리 찾아보세요.
A A B F
누가 먼저 맞추나? 어? 이거 맞아. 이거 맞소. M, 멤.
마, 네, 네,
멤 어디 들어가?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아,
앞에다, 앞에다. 여기. 마소. 우리 봄이 하나, 쌤이 하나 찾았습니다.
마,
과연 누가 또 찾을지, 다음 글자를 누가 찾을지.
나,
뭔데? 오! 맞아! 바브! 카모르도 있고. 와, 우리 봄이가 이기겠습니다. 다음 뭐예요? 라메드는 안 들어갑니다. 다른 걸 찾으세요.
나 찾았어요.
뭐? 어디다 넣어야겠어?
여기.
근데 점이 어디 찍혔어? 위에 찍혔지?
삐.
O야, O. 위에 거랑 같잖아. 위에. 마토스의 O.
아니 이거라니까요.
근데 그거는 우잖아. כדור. מטוס. 그지?
Yes.
또 아빠가 할까?
네.
아빠가 봄이 할까?
네. 해.
짜잔 짠 짠.
이거 들어가요?
어? 쌤이가 잘 찾아야지.
두두두
짜잔 짠 짠.
짠짠
חמור 레시 חמור. 아빠는 찾았습니다.
짜잔 짜잔.
는, 레, 라멧, 는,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이거 들어가요.
חמור, מסוק, מסוק. 아, 하나 더 있네. חמור, וו. 아빠는 지금 이제 4개만 찾으면 됩니다. 4개만.
나 도와줘야겠다.
음?
나 도와줘야겠다.
너를 도와주라고?
네.
아빠 거 하고 도와줄게.
이거 들어간다.
어디?
이거.
봐봐. 카프? 카프 찾았어?
네.
그럼 놔봐. 자리에 맞는지. 어디 자리야?
여기.
놔봐. 비켜봐. 아닌데? 그거 아니야.
이렇게 생겼잖아.
아니, 비슷한데 그거 아니야.
뭐예요?
그거 아닙니다. 다시 찾으세요. מסוק! 아빠는 이제 3개만 찾으면 됩니다. מסוק! 아빠는 다 찾았습니다.
이건 나 또요요.
מסוק. 그 다음에 חמור를 찾아볼까요?
내가 맞춰버려.
쌤이 니거 빨리 찾아. 이거 있는지 봐봐, 이거.
찾았다.
빨리 나.
예? 예. 여기. 여기. 쓰레기 다시 맞습니다.
쓰레기가 왔습니까?
네.
쓰레기가 왜 왔습니까?
마마 또 찌르.
찾기가 쉽지 않네요. 쌤 이거 있나 봐봐.
없어요. 네. 맨 끝에.
있습니까?
봐봐요. 쓰레기 다시 왔습니다.
쓰레기를 왜 가져왔습니까? 아빠 하나만 찾으면 됩니다. חית, חית를 한번 찾아봅시다.
어떤 모양이에요?
חית, 이렇게. 하, 하, 하.
내가 해버렸는데요.
쌤이 했어? 쌤이 아닌데? 그건 아니야. 달렛이야.
달래. 캣.
חית. 이게 다 있는 거 맞아? 근데?
이거.
그건 아니에요. זין. 그건 זין. 안 보이는데? 쌤이 이거 있나 봐봐.
보마 하지 마세요.
맞습니다.
있잖아요. 뭐가 없어. 맨 끝에 있잖아.
어디요? 여기.
보마 하지 마. 하하. 아빠는 다 찾았습니다.
아빠 나 보여요.
חמור מסוק.
하나, 둘, 셋, 넷.
쌤이 도와줄까?
네.
כדור. 이거 있나 봐봐.
가두루.
어디 놔야 되는지.
이거.
네가 해. 그러면.
여기에요.
놔 그러면. מסוק.
오, 가둘살.
כדור 쌀. מטוס. 이거 있나 봐봐. 쌤아, 이거 어디 가야 돼?
앞에.
맴맴맴맴맴맴맴맴.
없어요.
잘 봐봐.
어떤 거?
잘 봐봐, 있잖아.
어디에요?
מטוס의 탑 טט잖아, טט מטוס.
어디 있어요?
잘 봐봐, 어디 있는지. מטוס.
이거?
네가 던졌어?
이거? 이거? 이거.
맴이 안 보이네.
그거 필요해요. 이거.
어.
그 다음에 이거예요. 이거.
맴만 찾으면 되는데 맴이 안 보이네. 아, 여기 있다.
누구 거죠?
מטוס כדור.
아빠 어디 있어요? 아빠 거?
보미가 흩어버렸어. 아빠는 다 찾았다.
말로.
이건 뭐야? 읽어봐.
그렇게 하면 더
뭐야?
재밌네요. 그 밑에 거, 위에 거 히브리어로 뭐요?
뭐야? מעיל.
매일, 말로 매일.
בלון 뭐야?
말로 매일 뭐예요?
그만 떨어지는데 그만해라 했지.
쌤이 거 해. 아빠 도와줘?
네.
아나나스, zebra. 아나나스는 뭐야?
이거 위험하니까 저 입 다치겠다.
아, 파인애플.
이거 여기 끝에가 까칠까칠해가지고
삐삐.
Zebra는?
다칠 수 있어요. 가시.
삐삐.
피피 한다고?
네.